브라질에서 열린 제삼십 차 유엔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씨오피 삼십은 환경 문제를 다루지만 실제로는 금융, 무역, 산업 구조를 둘러싼 이해관계가 치열하게 얽혀 있어요. 각국이 이천삼십오 년 탄소 감축 목표를 다시 손보는 이유도 글로벌 경제에서 살아남기 위함이죠. 탄소를 제대로 다루는 나라만 국제 경제에서 살아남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어요. 탄소는 오늘날 규제를 받는 자원이 되었어요. 대표적인 제도로는 탄소세와 탄소배출권 거래제가 있죠. 탄소세는 기업이 배출한 온실가스 양에 따라 세금을 내는 방식이고, 이티에스는 정부가 전체 배출 허용량을 정하고 기업들이 그 안에서 배출권을 사고파는 시장을 여는 방식이에요. 이러한 제도들이 세계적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환경에 대한 입장이 어떻든 국제무역에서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탄소 금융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필수가 되었어요. 우리나라 또한 이천십오 년부터 케이이티에스 한국 배출권 거래제도를 도입해 전력, 산업, 건물 등 주요 부문을 규제하고 있어요. 사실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공장들은 큰 돈을 들여 기계와 연료를 바꿔야죠. 그래서 정부는 정부 통제가 가능한 전기 관련 산업에서 탄소를 줄이는 데 일차적인 목표를 두었어요. 전기를 생산하는 곳부터 탄소 배출량을 줄이면 다른 산업들이 저탄소 기술로 변화할 시간을 벌 수 있어요. 실제로 독일이나 스웨덴 등이 이런 정책을 성공시켰죠. 최근 언론에서는 한국 산업계가 정부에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오십삼에서 육십일 퍼센트 감축 목표에 반발하는 모습이 다뤄졌어요. 하지만 이 문제는 정파 싸움이 아니라 비용 증가와 국제 경쟁력 약화라는 실질적 경제 압박에서 온 것이에요. 탄소 감축 목표를 둘러싼 갈등은 환경을 얼마나 생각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무역 규칙이 바뀌는 속도에 우리 산업이 얼마나 맞춰 갈 수 있는가인 생존 문제인 것이죠. 탄소 금융이 강화되면 산업 구조도 자연스럽게 바뀔 수밖에 없어요. 결국 다음 십 년 동안 우리는 어떤 기술과 산업을 중심에 둘 것인가? 라는 질문이 한국 산업계 전체에 던져졌어요. 제대로 준비한다면 탄소 감축은 단지 부담이 아니라 새로운 산업 기회가 될 수 있어요.